여보, 아, 내가 우리 결혼할 때 그 장인어른 되게 어려우셨대더만. 여보, 그거를 얘기를 해야지, 이 사람아. 아, 참 사람 진짜 그런. 여보세요. 내가 사람을 이렇게 부러져 만들면 안 돼. 내가 지금 진짜 앞으로 나 정말 더 2000cc 이하 차 탈 거고, 정말 나 진짜
아니 갑자기 구체적으로
술 먹을 거 안 먹고 뭘 안 먹고 진짜 내가 우리 장모님 장인어른 우리 어머니 효도부터 할 테니까 내가 잘못했어. 내가 밖에서만 의리 지키고 내가 잘못했어. 아, 알았어.
시원해, 저 눈물 봐요.
아유.
아, 본인 너무 몰랐던 거에 대해서 자책을 하는 거. 진짜 상남자네요.
다 우셨어, 다 우셨어.
오래된 얘기니까 뭐 그랬으려니 할 수 있는데 자기 몰랐던 거에 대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
네. 형수님 왜 말씀을 안 하신 거예요?
그러니까 저도 사실
지금까지 이야기를 계속 안 하신 거 아니에요? 장인 어른도 그렇고 형수님도 그렇고.
그러니까 제가 결혼 얼마 전에 사실 알았어요. 집이
그렇게 어렵게 됐다는 걸. 예.
그리고 저희 신랑도 성격에 다 이게 남자가 이렇게 해야 되는 스타일이에요.
그래서
저 연애할 때도 절대 돈 안 쓰게 했어요. 절대 이 남자가 다 해야 되나 좀 그런 주의인데 TV 한 대만 사가지고 와라. 다 필요 없다 그랬어요.
아, 멋있다.
근데 저희 결혼식 이제 비용이 꽤 많이 나왔는데 신랑이 말없이 가서 그걸 다 계산을 했어요.
아이고.
그러니까 이제 저희 아빠도 좀 놀라시고 아유 이제 반반씩 하자 그러는데도 딸 주신 것만 해도 이렇게 너무 감사한데 전혀 그러지 마시라고.
아.
네.
아니, 저는 아까 김서방님 그 말이 이렇게 마음에 싹 와요.
네. 뭐요?
바깥에서만 의리 찾지 않고 이제 가정에서 의리 찾겠다고.
그러니까. 이제 나 들어가니까 철이 드는 것 같네요.
예.
그러면 이서방님은 철이 드셨나요?
예? 예?
패스?
패스 또 패스?
본인 얘기만 하면 이렇게 난감해 하시니까.
에?
아유, 더 훨씬 훈훈해진 것 같네요.
오늘 애썼어.
아유, 장인어른, 예.
당신이
예.
아우, 고생도 많이
어디 들어가 잘하고 그래.
아유.
했고 16년 만에 처음 와가지고 <laughs> 안 했던 거 해보고.
아유. 장인어른, 이제 편히 주무십시오.
아유,
16년 됐나 우리가 벌써?
16년,
아, 예.
아이고.
16년.
편하게 계시.
편안하게 자 이제. 어?
예, 장모님. 예, 예, 예.
아, 이제 진짜 안 타네.
<laughs>
<laughs>
계속
계속 여기를 은근히 좋아하신 걸 계속 터치하신 거예요.
<laughs> 뭐 근육은 제가 예, 근육은 제가 돌입니다.
어쩜 이렇게 단단해? 응, 그러니까 그냥 이 81세네.
<laughs> 아, 먼저
아니 가게도 그렇게 잘 벌 수가 없어.
아, 예. 주무십시오. 주무십시오. 예.
아우, 집안 분위기가 한결 좋아졌어요.
혼자 가 있으면 좀 이렇게 사위들이 서먹서먹할 것 같아요.
그 맛이에요, 보는 맛이.
그래서 보내려고 하는 거죠.
고생 들어갔나?
진짜 서먹서먹하고. 집 사람 있는 것도 몰라도.
아까 얘기할 때 있잖아. 우리 어려웠을 때 얘기를 했더니 아우 사위가 막 울면서 많이 못 도와줬다고 눈물을 흘려. 아우.
16년 만에 했구만.
그래. 사위 하나는 아주 잘 뒀어.
마음이 천사잖아, 천사 마음이.
마음이 천사라고. 모자 쓰고 자요?
설마요.
모자 쓰고 잔 거예요? 아, 참 사람들 안 씻고 자네.
야, 정말 우여곡절 많았던 첫날 밤이네요.
6시가 되면
사위는 자고 있는 것 같은데?
네, 저희 <laughs> 아침잠이 많아서.
네.
아.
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?